장작은 자유니까. 여기가 뭐 자주 올 수 있는 데가 아니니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좀 찍어보겠습니다. 제 생각보다 오래 점유하신 분이 있었는데 생각해보면 뭐 그럴 수도 있죠. 네. 지금 줄 서서 찍는 거 아니니까. 개방형 공간이고 여기까지 들어오는 건 공짜니까. 어, 개다. 개가 귀엽구만. 카와이죠. 개가 엄청 귀여웠습니다. 다른 건 모르겠고요. 사진 많이 안 찍어도 되는데 한번 찍어봅시다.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싶습니다. 어, 카카오톡을 좀 바꿔볼까? 모처럼인데 카카오톡용 사진을 한번 똥손으로 한번 다 이걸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
올 때는 절로 와서 해야 되네.
십칠 분 맞지?
들어가지 말고.
八十个。
오...
六十。六十。
지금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많이 찍었다. 근데 예전에 한 이십 분짜리 한번 찍은 적 있는데, 네, 아쉽지만 이 정도. 딴, 따단, 따단. 사실 비에이는 또 올 거라서 크게 아쉽진 않은데 그냥 지금이 좀 아쉬운 거죠.